리모컨을 사기 위해 티비를 판 남자. Man sold 티비 to buy a remote. <laughs> Breaking news! Man sold 티비 to buy remote. 많이 슬퍼 보입니다. 그놈의 리모컨은 맨날 소파 근처로 왜 사라지는지. 영, 영통 중이야 지금. <laughs> 영통 중이야. 어! <laughs> 꼭 이렇게 정신 못 차리는 애들이 있어. 음. Walk in a straight line next to human. Jump in human path and stop for no reason. 아, 고양이가 그 사람 옆에 있으면은 이렇게 한 번씩 길을 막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음, 앞길을 이렇게 막아서 간다 이거지. <laughs> 가야 되는데 굳이 앞에 와가지고 길막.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빼고 양상추 넣어주세요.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빼고 양상추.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빼고 양상추였는데 양상추만 잔뜩 들어있네요. 볶은 김치 좋아한다고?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빼고 양상추였으면은 김치가 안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볶은 김치랑 김치랑은 다른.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이해를 잘 못했나? 김치 범주 안에 볶은 김치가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요? 오늘 점심에 주문 들어온 건데 샐러드만 가득 넣어달라는 거 아님? 내가 난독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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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자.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김치 빼고 밥 빼고 양상추 넣어달라 이건 아니야, 그죠? 밥도 필요 없고 김치도 필요 없고 단무지도 필요 없다. 단무지 빼고 김치랑 밥 빼고 양상추 였으니까 양상추만 잔뜩 들어있는데 볶음김치 좋아하는 데는 왜 뒤에? 볶음김치랑 김치랑 약간 다르긴 해. 어, 볶음김치 없다고 뭐라 하는 것 같네요. 예. 왠지 이해가 됐어, 살짝. 살짝 살짝 이해가 됐어. <laughs> 어, 생김치는 싫다 이거지. 커비가 길거리에 나왔는 이유? 일단 데려가서 키웠는데 삼월 가계부 식비가 이십오만 엔이면은 이백오십만 원이죠. 그래서 다시 거-, 길거리에 나앉았다. <laughs> 씨씨티비에 보이는 이 점들은 무엇인가요? 먼지가 카메라 렌즈에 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제주도 태풍 때문에 귤이 지금 날라다니는 거야 설마? 아, 역시 귤 나라. <laughs> 귤이 날라다니. <laughs> 감귤. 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중력을 거스르나? 어? <laughs> 어? <laughs> 어, 이건 주작 같은데 말이 안 되잖아. Wait, you're actually Rick Astley? Really Rick Astley? 네! 울 것 같아요. 진짜로 본인이라니. 열두 살 때 무대 뒤 이벤트에서 만났었어요. 정말로 팬이에요. 콘서트도 다섯 번 갔었어요. 어... 잠깐만, 진짜 내가 역사의 탄생을 직관한 거야? 릭 애슬리를 릭롤 했다고?
I met you at backstage event. 이 백스테이지 이걸 누르면은, 아, 이걸 누르 이걸 눌렀더니 <laughs> 이게 눌러졌다고. 아, 그래서 릭 애슐리가 박수를 보냈는데, 예, 본인이 릭 애슐리를 링롤 시켰다. 음, 레전드가 됐다 내가. 태풍 온다는 소식에 도망가는 우산이래요. <laughs> 저기 저 우산 아닐지도 몰라 쟤. <laughs> 제 우산 아닐지도. <laughs> 오다다다다 오다다다다 도망가야 돼. 오다다다. 뻘뻘뻘뻘. <laughs> 다리가 달린 것 마냥 도망가네. 음. <laughs> 우산이 귀엽긴 처음이야. 예. 어. 여간 기합이 아니. 오, 오, 야, 해병대가 자전거 타는 거. <laughs> 일근출력이래. 어, 일근출. 그러니까 근력으로 내는 출력이죠. 일근출력. 아니면 일근출 형님의 힘, 력. 거북이 미로다. 저걸 못 넘나 거북이는? 못 넘겠네? 그러고 보니까. 어, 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아니 검은색에 뭐가 있나? 왜 검은색은 뭐 봤더니 갑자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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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 조용. 저, 예, 예, 예. 자, 이상한 이상한 생각 금지. 어, 어, 조용. 검은색만 보면 화를 내는 거북인데, 자, 조용. 예, 조용. 예. 타격감 지리는 야구 게임. 어, 어. <laughs> 이거 게임 맞아? 그러니까 이건 왜 구현시켜 놓은 거야? 봐, 다시 보자. <laughs> 어, 와, 엄청 밀리는데 여기서 맞았는데 이만큼 밀려나요. 와, 이사 갈 때 고려할 점. 경찰청 블라인드 유저인가봐요. 인근 지구대 파출소로 가라. 젊은 직원 많고 순찰 때 세대 이상에 방문했을 때 바빠 죽겠는데 왜 귀찮게 하냐 반응이면 치안 안 좋은 동네다. 오십 대 경위 아저씨 많고 순찰 때 한 대에 방문해서 화장실 써도 되냐고 했을 때 그러세요 하면 좋을, 살기 좋은 동네다. 그러니까 경찰청이 바쁘면 범죄가 좀 많은 곳이고 쉬엄쉬엄 있고 하는 데는 좋은 곳이다. 음. 배트맨. <laughs> 저 차는 뭘까요? 진짜 배트맨인데? 뭐죠? 음. 이제 네가 쓸래? 와! 그치. 말이 작정하고 밀면은 저거 육상쓰기. <laughs> 갑자기 왜 그랬을까? 예, 이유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 방해 안 되게 이 라인을 밟으면 물이 안 나오니까, 그죠? 밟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딱 센스 있게 밑으로 지나간 거예요. <laughs> 저번에 본 건데 밑에 홈랜더 씨와 아메리칸 사이코를 이렇게 <laughs> 경쟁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트위치 스트리머의 현실. 대체 누구랑 경쟁하는 건가요, 이분? <laughs> 누구랑 경쟁하는데 누구랑? 지금 비둘기 에이에스엠알 같은데 그때 그 여우신사 저번에 봤던 거죠? 최근에도 어, 싸우고 있네요. 여우 점령전. 여기가 점령지예요. 한 명이 나가리 돼야지만 여기 점령되는 건데 점령이 안 되고 있으니까 서로 굶기고 싸우는 거야. 아, 나 이런 거 무서워. 다칠까봐.
Whoa! Ah! It came back and hit me in the face! God darn it! Ah! Ah!
따!
Ah! It came back and hit me in the face! God darn it! Ah!
<laughs> 사우스파크 캐릭터처럼 말한대요. 아, 맞아. 요즘 광고 이런 거 되게 많아. 어?
That was hard. Can you do any better than I?
광고가 일부러 열받게 해. 광고가 일부러 그 답이 뻔히 보이거든요? 근데 괜히 막 잘 나가다가 갑자기 바보 같은 짓 해가지고 게임 쳐. 그래서 막 이제 야, 내가 하면 이거보다 잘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누르게 만드는 거야. 킹받게 만들어가지고 아씨 그거밖에 못해? 이렇게 먹을 거면 샐러드를 퍼먹지. 서브웨이. Who order a Subway like this? <laughs> 네, 정신이 나갔죠. Are you boy or are you girl? 포켓몬 시작할 때. 자, 뭐 이렇게 레인보우 식스 오사 같은 경우에는 오사가 아니고 어, 저, 저, 제 걔 이름 센즈, 어 센스, 센스는 그럼 포켓몬 못하나? 자, 예, 발차기 하다가 쥐가 났다. <laughs> 네. 나 나에 비해 너무 과분한 나이를 갖게 된 듯. 어렸을 때 본 동네 스물다섯 살 형. 장난감이 망가졌니? 이 형이 고쳐줄게. 줘보렴. 나 이십오 세. 나 할 줄 아는 게 뭐지? <laughs> 서른이 넘어서도 독신이라니 용서받을 수 없는 반사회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니? <laughs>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계피가루를 뿌립니다. 덴마크에서는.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스물다섯 살 생일까지 결혼 못하면 그 사람에게 계피가루를 뿌리는 전통이 있대요. 삼십 대도 아니야. 스물다섯. Baby, I miss you so much. Baby, why are you crying? Because I also miss you. 아, <laughs> 설마 여친이랑 지금 영상통화를 하면서 지금 애니메를 보는 거야? 에드워드 오빠가 된 당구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은 이거 안, 이거 들어간 걸로 안 치나요? 이 이미지 보고 하하 거리지 마세요. 안 그러면 그들이 새벽 세 시에 당신의 방에 갑니다. Do not haha this image or they will appear in your room at three A M 아, 이 여성분들이 새벽 세 시에 찾아온대. 이거 보고 웃으면 어, 그러니까 비웃지 말라는 건데 두 시 오십 분부터 하하하하하하 막 이런다. 결혼은 왜 함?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명의 여성분들이랑 새벽 세 시에 있을 수 있는데 어, 결혼 왜 함? <laughs> 아, 이렇게 웃는다고? <laughs> 새벽 세 시에. 자, 이, 이 인형 만들 때 진짜로 진짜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어, 솜, 솜 넣는 거예요. 솜 넣는 거예요, 여러분. 솜. 어머니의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 우리 엄마 떡볶이 했는데 양봐. 체감 가니? 여튼 개 많아. 참고로 가게 하나. 어머니가 해주시는 떡볶이. 크, 야. <laughs> 이, 야, 어, 어, 좀, 좀 많이 많은데. 어, 어라? 일주일 한 십 일 정도는 떡볶이만 먹어야겠. <laughs> 이 주일 식량이네. 아. <laughs> 진짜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다. 어? 나는 근데 이게 좀 취향 차이일 수 있는데 이 떡이 이제 좀 이제 불, 불잖아? 난 오히려 그게 맛있더라. 그래서 그걸 딱 먹으면 오히려 그 어? 어? 돌아와. <laughs> 넘어지는. 설마 스트라이크? 와, 싹고. 마 삼으로 총탄을 치면 총을 비껴가는 게 가능해? 안 되잖아. <laughs> 안 되잖아. 아, 되긴 한 건가? 이거 이렇게 할 시간 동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할, 이거, 이거보다 이게 더 빠르지 않나? 아, 바보 같네. 싱글벙글 삼국지 드라마 촬영 현장? <laughs> 딱 봐도 이 사람 장비다, 그지? <laughs> 뭔가 이렇게 하고 여기 티셔츠 입으니까 되게 느낌 이상하다. <laughs> 얼굴만 뻘겋게 칠하는 거구나. 어. <gasps> 분장이에요, 분장. 예. 삼국지. 어, 여보세요. 예, 조조님. 아, 지금 당장 거기를 치라고? 아, 지원금 좀 보내줘. 어. <laughs> 초선아, 오빠가 미안해. 다음에 더 잘할게. <laughs> 재밌네. 어.
Sit on my face, I attack that.
Damn. Damn, 치킨, 치킨 damn. <laughs> 깐지. 프라닥이에요. The worst coloring book in the galaxy. <laughs> So I guess I'm done. 네, 끝냈대요. 청, 색칠 공부 끝. <laughs> 그나마 할 게 있긴 하네. 여기 여기 빨갛게 국내 최초의 캡슐 호텔. 어허. 네. 조용. 왕족도 다녀간 호텔입니다. 천국이란 경찰이 영국인이고 요리사가 이태리인이고 기술자가 독일인이고 애인이 프랑스인이고 모든 것이 스위스인들의 인에 의해 통제되는 곳. 지옥이란 경찰이 독일인이고 요리사가 <laughs> 영국인이고. 이것만 봐도, 야, 이것만 봐도 끝났는데? <laughs> 기술자가 프랑스인이며 애인이 스위스인이고 모든 것이 이태리인들에 의해 통제되는 곳. <laughs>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요리사가 영국인인 것만 제가 좀 알겠네요. 다른 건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어, 대충 그냥 느낌 그냥 어, 어? 본능과 싸우고 있는 눈. <laughs> 눈 좀 봐. 엠씨유 소스 confirmed Tobey Maguire Spider-Man will appear in Avengers two Kang Dynasty? 어벤져스에 토비가 나온다고? 어. 튀르키예 방송사고? 어? 뒤에 고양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한 대 때렸어. <laughs> 네. 눈사람인가요? 부시지 말아주세요. 다섯 시간의 산종 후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출생 사동이. 한방눈이 내린 밤. 이러면 못 참지. 그냥 가려고 했다가 괜히 괘씸해가지고 한번 부수죠. 네. <laughs> 어떻게 참냐? 내가 부숨. 네. 괜히 이제 그 어? 청개구리 그 패시브 발동돼가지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은 법. 가족들이 집을 비워 혼자가 된 지 영 점 영영오 초 후 남자. 네, 뭔지 모르겠네요. 저게 뭔지 모르겠네요. 저게 뭔지 모르겠네요. 난 전혀 모르겠어. 수동식 펀치 머신. <clears throat> 점수를 사람이 판단하는 거야? <laughs> 왜 싫다는데 억지로 매겨? 택이라고 하죠, 택. 음, 이게 이렇게 느껴진다. 맞아요. 저 택 왜 저렇게 해놓는 건지 나 이해 못하겠어. 너무 거슬리고 짜증나. 그래서 손으로 잡아 뜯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죠? 구멍 뚫려가지고 어? 그 레이저로 그냥 박아두면 안 되나? 그런 거 있던데. 이렇게 레이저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왜? 그래가지고 여러분 애기 옷은 저기 밖으로 나가 있다. 이게 밖으로 나와 있어, 택이. <laughs> 귀엽죠? 여러분 이분 그 하의 실종 아닙니다. 팬티입니다. 아, 팬티가 아니죠. 아니고 어. 가, 고양이입니다. 팬티 아니고. 네.
나뭇가루 이런 거 쇼츠 특. 되게 쓰잘데기 없는 건데 보게 된다? <laughs> 너 뭐니? 너, 아마 나와봐. <laughs> 아, 끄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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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너. <laughs>
어린이들은 뒤로 전자. 오늘의 한마디. 엄마, 내 이름은 왜 지우예요? 내가 지우라고 했단다. 여러분도 자기 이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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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아니, 예, 뭐 <laughs> 엄마가 지우라고, 지우라고 지은 거죠. 예, 여러분 이상한 생각 하지 마세요. 예. 어, 콘 먹고 싶다 갑자기. 불쌍맨, 불쌍한 척. 헉! 두 개 있어. <laughs> 아, 불쌍맨 앞에서 아이스크림 두 개 먹기 못 참죠? 내 친구 자취방 집주인한테 연락 왔는데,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다름이 아니라 태풍 힌남노 때문에 <laughs> 앞에 바란, 베란다 창문을 닫아주시고요. <laughs> 태풍이 힘나노. 네. <laughs> 힘이 싹 빠지노. <laughs> 힘나노 반대말 힘 안나노. <laughs> 할머니가 키운 손녀. <laughs> 네, 할머니가 키운 손녀. 얼씨구 좋다. 할아버지가 키운 손녀. What's up? What's up? 왜? <laughs> 여러분은 어디다 맡길 겁니까? 음, 할배? 할아버지가 맞네. 이게 그렇게 싫어요? 이걸 되게 싫어하시네 사람들이. 난 이게 싫은데. <laughs> 춤이 너무 그랬구나. 어. 비 오니까 멍청한 사람들 천지래요. 우산이 두 개인데 한 개 쓰고 어깨 다 젖으면서 간다. 우산이 두 개인데. 콜라 사러 나왔다가 멍청한 연놈들 여섯 명 봤네. <laughs> 어, oh my God. 어. 지진 때문에 놀란 제주도 대학생. 다들 괜찮? 지진 났다고 하염신디 육지에 이서분한 막 걱정되어잉 와락와락 햄신게. 다들 제주 학우들은 괜찮 암시야? 암시냐? 와락와락 햄신게는 뭔 뜻이야? 나도 집이 와당와당 햄신게. 근데 그리 고람심은 무시거시들이 들어지요? 가인애들 헌티 고랑바양 소용있어. 경헌한 우리끼리 고랑 걱정하고 햄줄게. 와락와락은 무시거라? 막 왕왕해 가슴깨랑 고급한 거 말씀 할망 아주망들 그추룩 꼴고 경헤이. <laughs> 진짜 뭔 소린지 모르겠어. 바당이 고르라 보죠. <laughs> 이게 뭐 <laughs> 진짜 한국말 아닌 것 같아.
光栄に思うがいい。
<laughs> 뒷차가 와서 박았는데 이게 말이 됨? <laughs> 뒷차가 와서 박았는데 이게 말이 됨? 와, 재밌다. 웃어. 내가 올린 거니까 빨리 웃어. 뒷차가 와서 박았는데 이게 말이 됨? 웃을 때까지 할 거예요. 뒷차가 와서 박았는데 이게 말이 됨? 음. 오케이. 오천 원 세일 꿀팁. 상시 오천 원 할인. 가차 하는데 돈이 없어요, 여러분. 상시 오천 원 할인권. 해자 가차. 짱남이 변태 같아요. 막 한 번씩 인스타 보다가 와, 개섹시하다, 미쳤다. 옆에 빵빵한 거 봐라. 진짜 너 팬다? 저 팬다는 누구도 못 따라온다. 마훌라, 예? 마훌라? 구구이 사조 제발. 이게 뭐야? 자동차 얘기래요. 팬다가 아니고 팬다. 아. 차가 섹시하다 이거죠. 반려동물 아프면 오 일 휴가. 반려동물 돌봄 휴가 입법 추진. 햄스터 한 마리에 오 일 가성비. <laughs> 벌써부터 가성비 생각하는 거야. 햄스터는 키우기 쉬우니까 햄스터 한 세 마리 키워서 월마다 이게 우리 애완돌이 아파요. 애완돌이 물을 안 주니까 쩍쩍 갈라졌어요. <laughs> 응예, 사실은 제가 애완동물이에요. <laughs> 저도 반려동물. <laughs> 네, 재밌게 웃고 넘어가는 거죠. 뭐 이거 뭐 법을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유언 순위. 괜찮아, 안 죽어. 죽기보다 더 하겠냐? 죽지. <laughs> 설마 죽을까봐? 쫄? 그럼 죽지 뭐. 인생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어우, 병신들 나와봐. 그것도 못하냐? <laughs> 아, 나와봐 나와봐. 그걸 못하냐? 휴, 큰일 날 뻔했네. 어, 야발 좆됐다. 네. <laughs> 뭐, 뭐 됐다? 진짜 뭐 된 거임. <laughs> 네. 괜찮아 안 죽어를 많이 한대. 어. 죽기야 하겠어? 닐 드럭만이 또 해냈다. 유저 조롱 수준급. 굿바이 시애틀. 어, 닐 드럭만이 어, 정말 정신승리 끝판왕. 그래, 게임 솔직히 재밌어. 라오어 재밌거든. 근데 난 이 트위터가 마음에 안 들어. 그냥 트위터 안 했으면 그냥 그랬을 텐데 오히려 자꾸 트위터를 하는 바람에 어, 해로운 새를 자꾸 해갖고 왜 더 그 비호감을 사는지 모르겠어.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온몸으로 쿨찐인 걸 티내는 <laughs> 닐 드럭만 형님. 근데 더 열받은 거 뭔지 알아? 잘 나가고 있다는 게 더 열받아. Soon I will have a new girlfriend, one far younger and more powerful. 디카프리오 형님이 여러분 연기도 잘하지만 갈아타기를 잘해요. 여친 갈아타기. Girlfriend 룰이 있습니다. 어, 이십오 세가 딱 되면은 칼같이 딱 끊어버리는 게 있었어. 근데 이번에 더 웃긴 게 뭐냐면 이번에 만난 여자친구는 부모님도 만나고 여친 부모님도 만나고 막 좀 진지하게 사귀고 있다. 결혼설까지 돌았거든요. 근데도 스물다섯 살 생일이 되던 날 마지막 데이트를 즐기면서 이제 딱 이제 헤어졌다고 하는. 게이브 뉴엘이 삼 모르듯이 디카프리오는 이십육 이상, 이십오 이상 몰라요. 이 나이는 스물네 살부터 마흔, 마흔네 살까지 쭉 올라가는데 여자친구는 이렇게 탁 여기 잘리고 여기서 탁 자르고 여기서 탁 자르고 이십오에서 딱딱 잘린, 잘린다. 그래서 이번 여자친구도 헤어진 거죠.
이번 여자친구가 이 여성분이랑 이번에 헤어진 겁니다. 이분이랑 좀 뭔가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있었는데 헤어지고 현재 무슨 러시아 모델이라고 했었는데 러시아 모델이랑 지금 사귀고 있다고. 이분이랑 사귀고 사귄다는 썰이 돌아요. 아직 뭐 정해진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알기로. 네. 이분도 이제 스물다섯 살 되면 또 이게 또 이렇게 딱딱 될 것 같은데 취향이 근데 되게 한결같다. 이분 빼고 이분은 검은 머리죠. 여태까지 만났던 여성분들이 대부분 다 금발이에요. 금발, 금발, 뭐 이렇게요. 금발, 금발, 네. 금발이 많았어. 지금 헤어진 이분만 흑발이고 금발이 대부분. 금발 백인, 어, 키 크고 장신에 딱 한결같아 취향이. 남자가 여성의 말의 숨은 뜻을 이해하려 할 때 버퍼링 생긴다 이거지. 어, 집에 그냥 가도 된다고? 어, 어, 화, 화 안 났다고? 어, 알았어. <laughs> 근데 앵그리버드에서 각도 잴 때 어, 칼각 잰다 이거지. 어, 저 킬각 나왔다 야. 요즘 넷플릭스에서 유행하는 애니 맞지? 어? <laughs> 어? 어? <laughs> 아내는 없어야지. 음, 아직 국가연금술사 자격 받기 전이래. <laughs> 연구 전. 자, 오금이 저리거든요. 네. 모두의 마블 갓겜 되는 방법. <laughs> 자, 얼마야 이거 오만 원. 야, 이러면 살 떨리겠다. 이거 신고야. <laughs> 그러게요. 이거 뭐 농담 장난이겠지. 진짜로 안 한 건 아니겠고 농담인데 어? 무섭다. 예, 진짜 부동산 싸움이다 이거는. 어? 레알 부동산이야 이거. <gasps> 엄브렐라 코퍼레이션. 이게 그 바이오 하자드에서 나오는 그 나쁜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좀비가 우르르 들어가 있는 거지. 좀비 혹은 백신 지금 가는 중인 거야. Who want to cold water? 저요. 시원한 물 원하는 사람. Who want to put the water in the fridge? 물을 냉장고에 넣어줄 사람. <laughs> 이상하게 개귀찮아. 그죠? 그래서 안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아 시원한 물 마셔야지 냉장고 열었는데 시원한 물 없음. 지금 당장 마시고 싶은데 시원한 물. <laughs> 뭔가 이상한 플스파이브? 예스카모 게임기 십이만 원짜리. 엠 파이브 오디오 구 대 시뮬레이터 가정용 게임기 플스파이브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게임패드? 아, 그니까 옛날 게임 돌리는 에뮬레이터 게임기인데 이거를 플스파이브처럼 생기게 만들어 놨다는 거네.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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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마! <laughs> 야, 마! 예상 댓글, 유튜브 예상 댓글. 오히려 킹아, 오히려 좋아. 뭐 이거. 아유, 그냥. <laughs> 이게 뭐냐면 그 shopkeeper한테, 상인 상점 주인한테 백 퍼센트 할인 쿠폰을 들이미는 내 모습이래요. <laughs> 백 퍼센트 할인 쿠폰이에요. 다 내놔. <laughs> 아, 형님 고마워요. 베리, 저 블루베리 좋아해요. 네. 어, 어, 기발하다 여러분. 밑에다가 이렇게 노란색 해놔가지고 비치면 이렇게 달 모양처럼 나오는 거. 와. 헛둘 헛둘 헛술 헛둘 헛 헛 헛 헛 헛. 와, 이 어? 해병대 해병대 햄스터네. 여성이 남성에게 뭐를 요구했다가 거절당하자 총을 겨누고 쏘려고 시도했다. 남자는 아파트 이 층에서 뛰어내렸다. 왜 방송국은 피해자인 남자 사진을 메인으로 쓴 거야? 범인은 여자는? 이런 성범죄가 남자가 범인이었으면 범, 남자의 머그샷을 띄우고 그를 체포했을 거야. 해당 사진은 여자의 머그샷입니다. 음... <laughs>
Emotional damage.
어... <laughs> 어... 이름 누구누구 회원등급 브이아이피 이천구 년 중간계산 백이십삼만 원은 뭐야? 선불요금 백이십삼만 원. 야, 내가 여기 온 지도 벌써 두 달이 돼가는데 어떻게 생각해? 당신 같은 사람은 되지 말아야겠다 생각합니다. <laughs> 개새끼야! <laughs> 사용시간 천사백육십오 시간 사용시간이. <laughs> 참 이것도 옛날 이야기다. 이제 유선 이어폰은 잘 안 쓰니까, 그지? <laughs> 이러고 들어야 돼 이제. <laughs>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어? 이거 지에스 이거 좋아. 어, 링크 밑에 있으니까. <laughs> 어, 코브라 비행하고 있어 혼자서. <laughs> 혼자서 하드코어 중. 날개 양쪽을 자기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나 봐. 신기해. 구스 체험. 어허! 나쁜 말 금지. 어, 자 조용. 물어와. <laughs> 숱한 핀을 뽑으며 물어와. <laughs> Inspired by nature. 어, 저렇게 그 자연의 것을 이렇게 베낀다 이거죠. 아, 실제로 이렇게 하나? 진짜? 우주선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운행하나? 가짜야 진짜야. 아무튼 이건 멋있다, 그죠? 크, 이 전투기가 이렇게 딱. 어? 아 진짜 이렇게 해요? <laughs> 아 실제로 했어. <laughs> 으휴, 그저 따라하기, 그저 표절. Coke or Pepsi, Doctor Pepper. 여러분 음해입니다. 음해. 우리 저 형님은 이렇지 않아요. <laughs> 어허, 감히 어 음매를 하려고 그래. 이 형님은 피씨라고 플스 워스 어, 엑스박스라고 했는데 피씨 하면서 이렇게 이런 어 이런 표정 짓는 거예요. 어? 너무 자유로운 여신상? 일본 뽑기인가봐. 이거 정말 잘 생각했네요. 자유 <laughs> 이게 바로 자유다. <laughs> 이건 너무 자유로운데? <laughs> 너무 자유로워. 제가 재밌게 보는 유튜브 채널인데 일본 오면 꼭 뽑아야 하는 뽑기 해갖고 이렇게 뽑기 일본 뽑기 이런 거 있는 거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되게 재밌게 봤어. 한번 보세요. 뽑기가 아주 다양하더라. 그냥 저기가 그냥 아예 가차야 가차.
보호.
그냥 죄다 뽑기야. 아주 많아. 뭐 전봇대부터 해가지고 뭐 무슨 뭐 어? 곤충 뭐 탱크 뭐. 근데 한 번 뽑을 때마다 막 천 원, 이천 원 막 이래. 비싼 건 오천 원까지. 오천 원짜리는 아예 그 이렇게 막 검은색 배경으로 돼 있어. 막. 막 이런 거 팔백 엔, 팔백 엔이면 팔천 원. 엄청 비싸죠. 근데 그만큼 퀄리티가 좋다. 어, 역시 가차의 나라다. 가차의 본토장. 일본 사람들 그냥 갈 때마다 동전 다 털린대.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아도겐 어떻게 한 거지? 예! 아도겐 이겼어.